염순아, 찔레 따러 가자. 빨리 오세요. 아장아장 걷고 있는 우리 염순이에요. 찔레밭에 왔습니다. 짠! 우리 염순이 찔레를 하나름 따왔습니다. 우리 염순이는 따라오는 척 하다가 <laughs> 기다리고 있어요. 염순아, 얼른 가자. 빨리 와. 얼른 가자. 우리 염순이 아장아장 얼른 가세요. <laughs> 빨리 오세요. <laughs> 우리 하늘이도 오고 있고 우리 염순이 오고 있어요. 자, 찔레나무 세팅이 끝났습니다. 우리 염순이 맛있게 먹고 있어요. 맛있어, 염순이? <laughs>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우리 염순이가 먹고 있는 거 보면은 아주 행복해요. 먹기 좋게 이렇게 블럭 사이에 끼워 놓으면 뜯어먹기 좋거든요. <laughs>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는 우리 염순이에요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염순이에요. <laughs>